독립운동가 김진성은 1934년 일제 밀정 처단 사건으로 체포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11년을 복역한 뒤 해방과 함께 출옥했다. 이후 만주로 건너갔는데 분단으로 인해 중국 선양에 머물다 고문 후유증과 병마로 1961년 사망한다. 임종전 그는 아들에게 의사가 되어라. 살기 힘들면 언제든 고국으로 돌아가라. 아들 김세걸은 베이징대 의대를 졸업 군의관으로 활동했고 대령까지 진급한다. 1992년 그는 중국 선양에서 친구들과 노래방에 갔다가 반주 화면에 뜬금없이 서울 국립현충원 묘역 영상이 흘러나왔다. 그런데 그 화면 속에 김진성이란 묘비가 눈에 들어왔다. 아버지의 유해는 중국에 있는데 왜 서울 현충원에 묘비가 있는 걸까? 그는 보훈처에 연락을 했고 돌아온 답변은 동명이인입니다. 그는 직접 한국을 찾아 조사해보니 박정희 정부 때 누군가를 자신의 아버지인 김진성으로 등록해 건국훈장 애국장을 받고 국립현충원에 안장시킨 후 김진성의 딸이라 주장한 인물이 보훈연금을 수령한 기록도 드러났다. 아들인 김세걸은 모든 자료를 모아 사실을 입증했고 김영삼 정부는 뒤늦게 정식으로 건국훈장 애국장을 다시 수여했다. 하지만 가짜 김진성 묘지는 그대로 두었다. 그가 문제를 제기하자 보훈처는 귀화시켜줬으면 됐지 더 이상 뭘 바라느냐는 답변. 1997년 귀화한 그는 여러 노력 끝에 김대중 정부 때 드디어 가짜 김진성 묘는 이장되었고 중국 선양에 있던 진짜 김진성 선생의 유해가 봉환 안장되었다. 그제야 진짜 독립운동가 이름이 제자리를 찾은 것이다.